너 오늘 남친 안 만나?
교수님 콜 받아서 갑자기 학교 갔어.
그래서 나 보자고 했구만?
응, 잠깐만. 여보세요?
어디야?
나? 집.
주말인데도 학교 와서 미안해. 교수님이 연구실로 오라고 하셔가지고.
그냥 괜찮아.
아, 고마워. 저녁쯤에 끝날 것 같으니까 끝나면 바로 튀어갈게.
알았어.
너 왜 집이라고 그래?
그냥 학교 앞에서 기다린다고 하기 싫어서.
별게 다 싫다. 왜? 자존심 상해서?
아니, 그냥. 아, 몰라. 우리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었나? 그 몇 요일이었지?
그만 좀 들여다봐. 끝나면 연락 준다고 한 거 아니야?
맞아. 아, 짜증나.